초대형 케이슨은 제주도 화순항에서 제작해 해상으로 이동합니다. 케이슨은 총 삼 단계로 제작되는데 먼저 일 단계에서는 케이슨의 저판을 제작하고 특수 이동장치를 이용하여 이 단계로 이동시킵니다. 이 단계에서는 slipform 공법으로 벽체를 제작하는데 사백여 명의 인력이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콘크리트를 타설하여 벽체를 완성합니다. 완성된 케이슨은 이동장치를 이용하여 삼 단계로 이동한 후 양생 및 차수판을 설치하고 마지막으로 에프디선에 케이슨을 탑재해 진수 작업을 거친 후 케이슨을 예인선으로 거치 장소까지 이동시킵니다. 면 고르기 및 다짐이 완성된 사습기초에 근고 블록을 설치하여 케이슨 거치 위치를 정밀하게 설정한 후 케이슨 내부에 물을 주입해 케이슨을 거치합니다. 케이슨이 정위치에 거치되면 내부에 모래를 투입해 속체험을 실시하여 케이슨 거치를 완료합니다. 케이슨 거치 후 방파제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삼각블럭, dimple 등 블럭을 설치합니다. 케이슨 거치 후 유수실 덮개를 설치하고 상부 콘크리트를 타설합니다. 이러한 공정을 거쳐 완성된 방파제 구조물은 마무리 작업을 거치면서 완성됩니다.